안 계신가? 안녕하세요. 실로 기분 좋은 만남이네요. 당신을 만나니 헛걸음한 것 같아 울적했던 기분이 조금은 나아졌습니다. 문제라고 할 것까지는 아닙니다. 조금 예상치 못한 상황이랄까요? 나샤 마을의 한 수집가가 경제적인 문제로 고대 주화 두 개를 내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별난 구석이 있어서 편지도 받지 않기 때문에 물건을 구매하려면 직접 찾아뵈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을로 물건을 사러 온 김에 찾아왔습니다만 부재중이신 듯하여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작은 취미입니다. 누구에게나 좋아하는 것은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는 오래된 주화나 보석이 그런 물건입니다. 시간은 최고의 선별자입니다. 시간의 선별을 통과한 것들은 모두 품질이 뛰어나죠. 동전의 형태와 무늬, 마모 정도를 보면 그것이 제 손에 오기까지 얼마나 오랜 세월을 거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동전은 수많은 사람의 손을 거치며 그들에게 기쁨과 괴로움을 가져다주고 그들의 인생을 지켜본 존재입니다. 보기보다 더 무거운 시간의 무게를 지고 있죠. 과거의 증인이자 오늘날에도 값어치 있는 물건이니 소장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요 며칠 그 고대 주화 생각이 계속 나더군요. 어떻게 생겼을지, 또 어떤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직접 보기 전까지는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런, 옆에 계신 것도 있고 제 이야기만 늘어놓았네요. 무례를 만회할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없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음, 얼마 전에 폰타인 상인에게서 예쁜 바닷빛 보석을 샀습니다. 폰타인 해저에 오랫동안 잠들어 있다가 최근에야 세상 빛을 보았다고 하더군요. 과거 폰타인성 어느 결투 대리인의 검에 박혀있던 보석이란 말도 있고 어느 해적이 아끼던 보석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laughs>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군요. 상인들의 말이 길어지는 건 물건에 자신이 없다는 반증이죠. 그러나 다행히도 저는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소유자가 그 진가를 알아채지 못했더라도요. 부디 제 거처에 한 번 더 들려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보석을 보여드리고 그것이 지닌 가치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싶네요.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수집가께서 꽤나 바쁘신가 보군요.